우와.
어, 렉. 앞에 라이언 너무 바빠 보이는데 착각인가요?
음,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헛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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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둘.
바빠 보여요. 타워 치고 다니면서.
캐릭터 특징이
바쁘세요, 진짜.
뭔가 겁나 알차게 움직이는 거.
뭐 하는 거 없이 바쁨. 응.
완전 마음에 들어.
하는 거 없이 혼자 바쁨 이 캐릭터. 원래 그럼.
웽.
바로 공인데?
이제 좀 잘 것 같네.
피자공하고
핵?
여행도 갔었어요.
여기
여기 또 공인드. 나도 하나 걸렸다.
바뀌었다.
마무리 해보려 해보려.
시원하다.
온다.
건방지구나. 이 자식 물이나 먹어라.
아니야. 어, 루드빅.
토마스 핑 엄청 튀.
루드빅! 아,
네! <laughs> 아, 나 평소 한 대 맞았어. 갇혔어요. 웽.
아, 튕긴다고?
나 보여.
배 아파.
그렇네.
공두비. 아프다.
뭐냐?
이제 좀 잘 것 같네.
아니,
타워를 잃었어.
토마스 신고하지.
너무 심해?
음.
컷? 지금도 괜찮은데?
저거 사람 만나면은 핑 엄청 튀어.
오, 이거 딱 맞는데?
아, 렉 심하네. 늦었다, 임마. 니네 진짜 깔렸다, 임마.
후딱 뭐라도 깨러 가야겠구만.
저기 싹 다 공이.
와, 토마스 맞은 채로 움직여.
반드시 패스!
승부수야! 더 연습하고 오라고!
아니,
토마스 방금 세계수는 왜 안 맞았냐?
맞았어. 맞고 내려온 거야.
서 있던데?
응? 맞았는데?
으에.
이거 뭐다요? 이 친구 뭐다요?
으악.
아, 시원하다.
응, 도와주세요.
완전 마음에 들어.
아니 왜 플로리안 샬롯 버리고 왔어. <laughs>
응.
물어봐야 돼. 국누림.
대답해줄 것 같아?
안 해주면 오히려 좋은 거지. 친구 먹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니까.
자, 보여. 받아.
뭔가 leveling 해야 되는 타이밍 계속 죽네. 응.
맞습니다.
음, 솔풀에 렉 심한 거면 해외 유저 맞는 거야.
제가 딜을 못하네.
아야.
어떤 놈일세?
아야.
밥 먹고 갈게요.
아, 너무 위쪽이에요. 때릴 수가 없어요.
기사가 계속 지그팀 살리려고 뭐 쏘는데 계속 죽어.
음.
여기, 여기 있어.
이제 좀 살 것 같네.
뒤에 루드빅.
제대로 해보자고. 승부수야!
따로 묶었어요?
오, 이거 딱 맞는데?
렉 진짜 심하다.
시원하다.
아야, 아이, 자꾸 나오냐.
아, 이거 이거 못 살리겠다.
이거 버리나요?
네.
미안.
너, 너무 순식간에 죽어버린다고 호타루의 딜량은.
아, 그래도, 음. 힐 한 콤은 버티는데.
세기까지는 괜찮아.
음. 궁 쓰는 것 보고.
근데 이제 쌍클, 쌍클 쓰고 궁, 궁 맞으면 끝.
어우, 토마스 순간이동해. 토마스 순간이동해, 씨.
어, 공폭비한 세기 맞고 끈, 그 누운 거였는데, 그 상태에서.
<laughs>
응. 응.
저희가 좀 멀리 있었어요, 근데.
더블 킬!
일단 살렸구만.
완전 마음에 들어.
아니, 서리빨 판정 어이없네 진짜.
토마스 렉 너무 심해서 토마스는 죽여. 뭐하냐 너? 뭘 양보하래?
아, 뭐 꺼놨어.
밥 아닐까?
씨.
제대로 해보자고. 헛, 사이, 충돌.
유나?
뭐야? 바닥으로 떨어졌다.
안 되지. 패스. 이제 좀 살 것 같네.
아, 궁이 없다. 미안해.
나이스. 최저 때문에 살았다 이거. 아이고 최저 때문에 살았는데.
아, 뒤에 있었네.
아 이거 접근들 계속 뒤에 봐. 이거 계속 뒤치게.
음. 아, 궁 없을 때 그냥 뺄걸. 뭐 간봤지.
응, 추워.
애들 마무리가 안 됐다.
궁이라도 있으면 마무리 금방 했는데.
음.
이게 안 되네.
목표? 그거야 당연히 우승이지.
아, 쟤는 이십삼 킬에 육 킬밖에 안 되는데 난 이십, 이십 케이에 십 킬, 십일 킬이나 돼. 나도 딜 더 넣고 싶어.
응.
짜증나. 하루가 저렇게 딜을 많이 넣었다는 거에 대해서.
아
절 졸라 뺐잖아요. <laughs>
잘 나왔을 것 같아?
시원하다.
저 삼 데스 싹 다 그거임. 거의. 가는 길마다 만나가지고. 응.
자, 잘 보라고.
나이스.
아, 뭐야, 뒤에서 뭐가 날 찼어.
안 들어가는 거라?
내려줬으면 좋겠다.
내려줘! 내려줘! 아, 쟤는 할 수 있었는데. 개웃긴다. 토마스 일 킬인데 나미는 이 킬 박았, 이십이 킬 박았네. 어이가 없네.
렉 때문에 피격 판정이 한 박자 늦게 들어가서 더 그렇게 보일 거야.
오, 이거 딱 맞는데?
딜이 안 들어가, 쟤한테. 궁 썼는데.
시원하다.
어디가 어디가. <laughs>
본 적이 없는 것 같아? 렉 걸린 기억이 없는데?
그, 토마스를 보면 보입니다.
응, 애가 순간이동하면서 때려요.
이렇게 애매한 바보들은 사기치고.
아우, 맞으면은 서 있고 데미지 안 들어가고.
응.
정신 아니고? 그쵸?
아...
이거 플로리안이 먼저 들어가고 제가 뒤에 서 있을게요. 이거 접근들 계속 뒤치기 하니까.
나 이 티어서 이제 버틴다.
음, 음. 플로리안이 뒤 안 보니까 내가 그냥 뒤에 있어.
어구야, 어구야.
완전 마음에 들어.
나 바지 하나 나왔으니까 또 버티니까 꼭 살려줘야 돼.
노력은 해볼게.
<laughs>
기동성 굉장히 부족한 캐릭터인 거 알지?
내 옆에 있을게. <laughs> 라이언 따라다녀야겠다.
전지 왜 살릴 건가?
제 거예요.
그런 거 같아요. 아, 저거니?
음.
어, 그래.
아, 개심.
토마스 렉 걸리는 것 때문에 핑도 튀는 것 같은데? 아니, 저 뭐야, 프레임 드랍까지 생기는 것 같은데?
그 전지 들어가는 데가 아니야, 거기. 헷갈리면서 내 전지 없었어.
없어지기 전에 프레임 드랍 한번 생겼다가 없어졌어. 타로 안 보임?
이거, 이거.
바로 여기. 바로 변신에 있어.
아. 누나? 우다다다 하면서 맞으러 들어갈 뻔했네.
아야.
정신 다 막아, 이거.
뒤에 파라.
아이고. 호자 때문에 타로를 못 누르네.
이제 좀 살 것 같네.
아, 나오면 궁 쓰면 나오지도 않아.
음.
오, 이거 딱 맞는데?
난 상대팀이 날 빡치게 할 때보다 렉 걸리는 상대 만나면은 진심으로 게임하게 되는 것 같아.
그래서 계속 안.
뭐지?
슬리야? 슬리야? 슬리야?
안
슬리야? 왜 가만히 서있니? <laughs>
승부수야!
못 막았다.
또 왔네.
어휴.
<clears throat>
루드빅 뒤 조심 이러면.
죽였어요.
어? 어 그러네. <laughs> 내 모든 신경이 지금 토마스에게만 쏠려 있어서 <laughs> 누가 죽었는지도 모르네 지금. 씨.
루드빅 그 찰로 쌍크레 죽어.
아, 그냥 물 쭉 들이키더니 죽었어.
시원하다. 제대로 해보자고.
오라락 하다가
으이.
라이언으로 타로를 상대할 수가 없네.
아야.
앞에나 좀 봐주지 플로리안 씨.
내가 탱 섰어.
<laughs> 아.
<laughs>
어?
아이, 뭐야, 이건 또.
이제 좀 살 것.
아니 씨발 맞다 안 맞다마자 갑자기 진짜. 뭐야 저거 토마스 방금 방금 봤어?
어, 뭐야?
방금 봤어요?
오! 진짜 제대로 봤다, 이번 건.
아, 토마스 나갔네?
어.
아, 딱 봤을 때 그건.
화려한 순간이동을 <laughs> 남기고.
완전 마음에 들어.
그니까 너무 화려했는데? 아이, 쟨 자꾸 나만 쳐.
시원하다.
아이씨.
제대로 해보자.
따가워 죽겠어.
아, 뭐야?
아 락스매시 안 나왔다. 와 락스매시 잡혔어 이번에. <laughs> 미친. 웨슬리 들어왔어요?
이제 좀 살 것 같네.
어 이러면 못 죽이겠는데?
어, 세상에. 다시 온다. 빨리 와라. 야, 와라.
마무리하고 갑시다.
역전할 기회를 줄 순 없잖아.
근데 타워는 다 깨졌는데 웨슬리가 들어왔네?
시원하다.
예, 그 아마 부서지기 전에 매칭 저거 돼서.
에, 로딩.
응.
아, 탑 들고 따라와. 아, 진짜.
유나? 아니 씨 러쉬가 깨져.
이제 좀 살 것 같네.
아까비.
어, 안 나. <laughs>
자, 잘 보라고!
<laughs> 타라 죽었어. <laughs>
제대로.
시원하다.
뭐야, 로드 왜 뒤로 쓰니?
응, 연대 책임 펀치.
아, 레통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해. 적핵이에요 이거?
왜 아프다. 아팠는데. 풀핀데 좋네 그냥.
뭐야?
우리
방금 멋있었어.
맞아도 살고지 이러고 있는데 그냥 죽이네.
이제 좀 살 것 같네.
타로 죽었지? 빨리 끝내.
오. 아우,
아이 레통 미친. 아니 미친 레통 세 명 맞췄어.
됐다. 타로 딜 넘겼다.
<laughs>
뭐야. 아.
타라 뒤를 위한 열심히 추격.
아, 타로, 타로 계속 딜 진짜 계속 빡시게 넣고 있길래 말도 안 하고 나도 똑같이 따라하고 있었어.
<laughs>
아, 아 힘들었다 진짜.
이대로 질까봐 얼마나 걱정이 됐는지.